3월 31일 월요일, 초대교회의 기쁨과 순전함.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공동체 생활에 대한 표현 속에는 그들이 누렸던 풍성한 교제와 은혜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거창한 프로그램이나 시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마음으로 함께 먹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섬기며 기뻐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고 싶다는 말을 종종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면 바쁜 일상과 인간관계의 복잡함, 각종 문제들이 교회 내에서도 기쁨과 순전함을 빼앗아가곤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녔던 마음가짐을 되새겨야 합니다. 그들은 함께 먹고 나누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 힘썼습니다. 공동체가 단지 주일예배 한 번으로 끝나는 모임이 아니라 삶 전반을 공유하고 서로 격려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나는 교회와 소그룹 혹은 친한 지체들과 함께하는 모임에서 기쁨과 순전함을 얼마나 누리고 있을까요? 혹시 교회 생활이 의무감이나 습관으로만 이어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서로를 진심으로 환대하고 일상에 초대하며 함께 식탁을 나눌 때 발생하는 놀라운 기쁨을 다시금 경험해 봅시다. 묵상 질문. 초대교회의 기쁨과 순전한 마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서로를 더 따뜻하게 환대하고 나눌 수 있는 실천은 무엇인가요?
오늘도 은혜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